안녕하세요. 지구촌 날씨 윤수미입니다. 지난주 이상기후로 인해 환경난민으로 전락한 몽골인들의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상기후로 인한 피해는 사람뿐만이 아닌 동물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북극해의 한 섬에 북극곰 오십여 마리가 떼로 출몰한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기후변화로 먹이를 잃은 북극곰들의 반란인데요. 곰들은 건물에 들어가는 것은 물론 쓰레기 더미를 헤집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북극곰이 마을에 나타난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지만 놀라운 점은 오십여 마리가 한 번에 목격됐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북극곰의 먹이인 물개의 개체수가 줄어들면서 사람이 사는 곳으로 이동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먹이 사냥이 어렵게 된 북극곰들이 더 자주 주민들과 충돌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주민과 북극곰 모두가 살 수 있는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호주 북동부에 쏟아진 기록적인 폭우로 최대 소 오십만 마리가 떼죽음을 당했습니다. 호주 퀸즐랜드주 타운즈빌 지역에 쏟아진 폭우로 로스강 댐이 범람할 지경에 이르자 주정부는 댐의 수문을 개방했는데요. 그 결과 초당 천구백 세제곱미터의 물이 로스강으로 흘러들어 저지대에 위치한 타운즈빌 교회를 덮쳐 철도는 사라졌고 도로는 엉망이 됐으며 엄청난 수의 가축이 죽었습니다. 이는 이억 천삼백만 달러로 산업 전반의 피해까지 합치면 총 피해액은 십억 달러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문제는 농장주들이 죽은 소의 사체마저 치우지 못하고 있다는 건데요. 홍수에 휩쓸린 소들이 나무, 울타리, 철도 등에 뒤엉켜 있어 수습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급기야 복구에 십 년이나 걸릴 수도 있다는 목소리도 커지는데요. 전례 없는 재해에 따른 소 집단 폐사로 축산업 자체에 대한 우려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전 세계 주말 기상정보입니다. 먼저 아시아 대륙 날씨입니다. 서울과 베이징의 하늘 맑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이 도, 베이징 삼 도 예상됩니다. 하지만 아침 최저 기온이 영하권인 만큼 옷차림 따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마닐라와 방콕은 삼십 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시드니는 구름 조금 지나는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유럽 날씨 보겠습니다. 파리와 마드리드는 맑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파리 십일 도, 마드리드 십팔 도 예상됩니다. 모스크바에는 눈발이 날리겠고요. 아침 기온 영 도, 낮 최고 기온 이 도 예상됩니다. 로마와 베를린은 맑겠고요. 낮 최고 기온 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아메리카 대륙 날씨입니다. 밴쿠버에는 눈발이 날리겠고요. 아침 최저기온 이 도, 낮 최고기온 사 도 예상됩니다. 로스앤젤레스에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 멕시코와 산티아고에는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구촌 날씨였습니다.